여러분 안녕하세요. 내가 본 미술관 루브르 성화의 저자 진병철입니다. 오늘 그 해설 16번째 시간에 소개드릴 작품은 라파엘로의 아름다운 정원사입니다. 라파엘로가 1507년경에 나무 패널에 유화로 그린 작품 아름다운 정원사는 꽃이 피고 있는 초원에 한가로이 앉아있는 청순하고 우아한 마리아의 아름다움을 보여주는데요. 아름다운 정원사라는 명칭은 자연 속에 앉아있는 성모가 정원사처럼 묘사되었기 때문이지요. 젊은 성모가 아기 예수와 아기 요한이 서로 어울리고 있는 모습을 애정에 넘친 표정으로 바라보는 일견, 자연스럽게 보이는 이 성모자상은 아기 예수의 수난을 상징하는 십자가와 성모의 연민 어린 표정이 은연히 지배하고 있지요. 아기 세례 요한은 경의를 표하듯 아기 예수를 보고 있고, 아기 예수는 자연스럽게 서서 엄마와 눈을 맞추고 있고, 젊은 엄마는 아름답고 평화로운 자세로 자연 풍경 속에 앉아 있으면서 손은 아기 예수에게 보호의 제스처를 취하며 사랑스러운 눈길로 아들을 바라보고 있는 이 삼각구도는 언제 봐도 안정적이면서 마음이 차분해지지요. 부드럽게 이어지는 언덕과 자연의 풍경은 마리아의 신성함과 동시에 인간적인 따뜻함을 보여주네요. 이 작품은 라파엘로가 피렌체에서 활동하면서 레오나르도 다빈치와 미켈란젤로의 영향을 받은 시기에 제작되었는데요. 특히 삼위일체를 나타내는 삼각형의 안정된 구도가 눈에 띄지요. 성모가 들고 있는 책은 지혜와 지식을 상징하며 맨발은 겸손과 순결을 뜻하는데요. 순결하신 성모가 신분을 낮추어 땅에 내려오신 예수를 낳았기 때문이지요. 정적이며 종교적인 분위기를 온건한 색조로 조절하면서 신성한 인물들의 부드러운 아름다움을 조화롭게 담아낸 이 작품은 르네상스 미술의 전형으로 평가받고 있답니다. 라파엘로는 8살 때 어머니를 잃었기에 어머니에 대한 애정과 그리움을 성모 마리아와 아기 예수를 통해 실현하고자 했던 것으로 추측되는데요. 그래서 라파엘로에게 성모자의 주제는 인간적인 해석과 종교적인 해석 밑에서 표현되고 있으며 그의 심리적인 표출까지 엿볼 수 있지요. 이 그림은 라파엘로가 시작하였으나 미완성인 상태에서 피렌체를 떠나면서 앞 시간에 소개드렸던 성모의 방문, 노인과 어린이의 작가 도메니코 기를란다이오의 아들 리돌포 델 기를란다이오가 마리아의 푸른 겉옷을 그려넣어 완성하였고, 추후 프랑스의 프랑스와 1세가 파리로 가져왔다고 합니다.
라파엘로는 이탈리아 우르비노 출신으로 르네상스 시대 화가로서 37년간의 짧은 생애를 살면서 많은 걸작을 남겨 미술사에 지대한 영향을 끼쳤지요. 평소 그는 성모 마리아와 아기 예수가 함께 있는 그림을 즐겨 그렸는데 온화하고 인자한 성모의 모습에서 종교적이기보다는 인간의 근본인 모성애를 표현하고자 했지요. 다음 시간에는 라파엘로의 사탄을 쓰러뜨리는 미카엘 천사 소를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